예.
볼라님도 200개 고맙습니다.
예. 자, 여러분께서 예, 100개도.
어스님 100개 고맙습니다. 네.
자, 어쨌든 박상현 선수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오늘도 조금 활약을 해줘야지만이 안정화되어 있다.
네. 네.
잠깐 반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들어갈 수 있게 말이죠.
네. 아, 선비님도 300개 고맙습니다.
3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박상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천히 좀 올라오는 사실 선수예요.
예, 예.
예전부터 아마추어 중에 잘하는 선수로 이름은 꼽히고 있었는데 프로와 비빌 수 있냐 없냐로 좀 논쟁이 많았던 선수인데 아담님, 마리님, 김정우님 또 감사합니다.
네네. 그죠? 네네. 네.
<laughs> 네, 그런 선수다 보니까 천천히 올라왔고 지금은 사실상 모든 선수들이 좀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올라왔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지난주에 어떤 본인의 실력이 또 우연이 아니었다는 거, 그리고 지난주에 종최를 참가할 수 있었던 게 지상욱님 200개 감사하고요.
예. 그죠? 예.
그 챌린지 종최전에서 4kill을, 그러니까 마무리 4kill을 기록해버리면서 올라왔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프로 선수 누구와 견주어도 부족한 선수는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더군다나 김민철 선수가 군대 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저그 멱살 잡고 끌고 가던 김민철이 군대 갔기 때문에 저그 유저분들은 걱정을 좀 많이 하셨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뭐 박상현 선수, 이예훈 선수, 신예들이 오, 예.
네. 네. 등장하고 있죠. 예. 그렇죠. CK 시팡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그 그 팬 여러분들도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봐야죠 이제.
네. 자, 일단은 초반에 입구를 막으면서 텐텐텐이죠.
네.
지금 보시면 서플, barrack, 그리고 가스까지 텐텐텐 시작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네.
그리고 텐텐텐을 하는 이유는 가장 뭐 유력한 거, 혹은 하는 이유는 거의 100% 빠른 팩토리를 위해서, 예, 빠른 팩토리를 하면서 또 너무 그렇게 가난하지는 않게끔 하려고 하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소문났다. 딴 데서 오셨나 보다.
네. 아니 지금 제가 왜 아까 자꾸 중간에 잠깐 웃었는데 오늘은 이제 보통 종최 이제 그 채팅창 분위기는 와 누가 뭐 한다 누가 뭐 한다인데 오늘은 진짜 상품 판매처럼 오셔가지고 200개 쓰면 2개 보내주나요?
<laughs> 예.
<laughs> 따로따로 배송 가능한가요? <laughs> 그래서 약간 KCM 마켓 같은 느낌이네요.
예.
네.
맛은 고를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단가도 좀 다르고 또 배송에 너무 혼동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입구 쪽을 예, 일단은 트라이포드에서 입구 쪽을 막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오랜만에 출전해서 일단은 one kill을 기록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자, 네. 네. 자, 일단 팩토리 역시나 빠르게 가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박상현 선수는 한웅님도 100개 고맙습니다.
네. 네.
박상현 선수는 일단 two hatchery에서 빠른 가스. 한숨님도 200개 고맙습니다.
예, 중계해 주세요.
네.
예, 다음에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읽지 말까요?
예, 예, 예.
아, 네. 이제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집에 가서 다 확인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중계하겠습니다.
예, 예. 네.
<laughs> 네. two hatchery로 가고 있고, 이 트라이포드가 사실 입구가 두 개다 보니까, 그러니까 본진에서 앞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입구가 두 개다 보니까 어디 쪽으로 갈지의 선택도 있는데, 일단은 박상현 선수는 테란과 가까운 쪽에 지금 됐어요.
예, 예. 예. 네. 네.
Hatchery 위치가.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sunken을 바로 하나 짓는다면 뒤쪽은 어차피 돌아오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네네.
예, 그런 부분을 좀 살릴 수. Two star. 이야.
자, starport 이재호 선수의 선택.
자, 이게 sunken은 강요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네네.
예.
자, 그러면서 히드라덴 선택해주고 있는 박상현 선수.
네. 자, 히덴. 네. 야, 이게 히덴을 지금 올렸는데 빠른 lurker, 그러니까 이게 그 메카닉을 하는 테란한테 빠른 lurker로 승부를 보는 빌드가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그런 유로 지금 좀 승부를 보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네.
혹은 아니면은 뭐 two star까지 예측을 해서 뭐 hydra를 조금 찍으면서 드론을 찍고 spire를 올린다든지 뭐 이런 식까지 생각을 해볼 수는 있는데, 지금 빌드 상태는 사실 lurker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약간씩 이제 서로서로.
자, 업그레이드가
네.
안 찍힌 것 같거든요, lurker up이.
일단은 히드라의 모습만 보이고.
예, 제가 가스를 좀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아, 역시 spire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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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난입되는 vulture라든지 아니면 돌아오는 vulture, 그러니까 트라이포드가 입구가 두 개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spire tech. 네네.
돌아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vulture랑 그 대비해서 hydra를 찍었는데, 이렇게 되면 좀 괜찮죠.
예, 예, 예.
왜냐하면 레이스가 왔을 때 막 spire가 완성이 안 돼가지고 overlord 잡히고 드론 잡히고 이런 고생하는 부분을 좀 버텨야 되는 게 저그였는데, hydra를 미리 찍어놨기 때문에, 자, 이거 레이스 봤죠 일단.
그죠. 예, 예, 예. 고생할 수 있지. 예. 네.
그렇다면
자, 존재 확인.
저 hydra가 이거 두 마리 다 보여주나요? 다 보여줬습니다.
두 대를 다 보여줘요.
이러면 히드라 더 찍겠죠. 예, 이러면 hydra를 더 찍어도 됩니다.
일단은 드론 나왔고.
아, over 트러블이 예. 지금 over 트러블이 생겨서 조금 문제긴 한데, 이러면 hydra를 더 찍을 거예요. two star인 거 압니다. 타이밍상.
예, 일단 원히드라가 기다리고 있고요.
네.
아, 지정된 주소로 만약에 300개를 쏘시면 세 군데라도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예, 지정된 주소로 보내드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대처.
예, 드론 하나 잡혔고.
예. 아직 뭐 그렇게 많은 피해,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저 overlord를 두 개를 뚫어놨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만 지금 보시면 하나만 뚫어놔가지고 over 트러블이 좀 오래 걸려.
예. 예. Overlord 또 하나 죽었고. 인구수 반전.
그래서 mutalisk든 scourge든 이게 조금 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예, 안 나오죠. 약간 말렸어요 지금.
박상현 선수.
네.
자, 이게 원래는 이제 시즌 끝날 때까지 한다 그랬는데 오늘 좀 <laughs> 들어가면 참사가 벌어지면은 그 뭐 한 주의 개수를 제한하도록 하죠, 캐스터님 이러면은 예, 일단 저희는 전혀 예측 못했습니다.
네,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진짜로 이렇게 여러분께서 구매를 해주실지 몰랐습니다.
네. 네, 일단은 레이스로 뭐 아주 큰 피해를 줬다 할 수는 없지만 overlord가 막혔고 박상현 선수가 조금 꼬이는 점이 있어서 그래도 출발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예예. 예. 예.
이재호 선수가.
예.
자, 이번에는 이제 레이스와 뮤탈리스크의 컨트롤, 예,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지금 보시면 뮤탈 숫자가 몇 개 있죠?
레이스 쌓였어요. 예.
총?
별로 없어.
한 기?
하나, 오, 오,
야, 그럼 뮤탈 한 기만 찍고 히드라로 막겠다는데 이거는 이러면 데미지 봅니다 이거.
그렇죠?
지금 틈이 너무 많아요 지금.
오, 오,
자, 틈이 너무 많은 상태라서 컨트롤이 또 뭐 이재호 선수가 못하는 선수도 아니고, 자, 이거 그냥 싸우죠 이재호.
예, 예, 말씀하시죠. 야, 이재호! 예. 그냥 싸웁니다.
뭐, 왜냐면 cloaking 할 필요도 없이. 야, 이거 끝나겠는데요.
더 왔어, 더 왔어, 더 왔어.
끝나겠는데요.
야, 이거, 오라, 오라, 오라.
아, 박상현. 어이, 저 지금 방금 보셨나요? cloaking 했다 풀었다. 내가 그만큼 좋다 지금.
와, 이재호, 나 이재호야. 그동안 못 나온 게 내가 실력이 있어도 못 나온 게 아니라고.
예. 아, 이거 끝나겠는데요.
이거 거의 털렸죠, 털렸죠. 탈탈 털립니다.
예. 이러면 레이스 계속 추가되고 나오는 족족 뮤탈리스크든 뭐 히드라든, 예, 잡힐 수밖에.
오라. 살 수가 없네, 살 수가.
아, 오버 트러블까지. 뮤탈 나오면 바로 죽어요.
도망가요, 뮤탈이 도망갑니다.
예. 와, 이재호. 지난주에는 임진묵, 이번주에는 이재호.
이재호.
예.
야,
아, 너무 힘든데요.
허헐, 허헐.
예. 피해가 너무 누적돼가지고, 예.
예, 이거는 그로기 상태.
이게 사실 그러니까 피해를 보더라도요, 둘 중에 하나, 드론 피해만 보거나 유닛 피해만 봐서 뒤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드론과 유닛 피해를 다 보고 있어서,
컨! 야, 최근에 ASL에서 정말 4번, 야, 이, 와.
아, 네. 인구수 보세요. 저그 19입니다. 18이에요 지금.
욕, 아, 이게 자신의 심정을 드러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17. 예. 아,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상대는 54. 뭐 산술적으로도 이거는 지금 해볼 만한 상황이, 예, 아, 진짜 입스타.
예. 아니죠. 예.
정말 기적이 일어난다면 모르겠네요. 근데 이재호 선수가 그렇게 실수를 하는 선수가 아니라서.
네. 지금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아, 이거 보면 지지쳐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아, 앞마당도 돌아간다.
그럼요.
예. 내 인구수는 19다.
와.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안 때려. 안 때려요. 예. 안 때린 거 같... 예. 일부러 모르겠네요.
일부러?
<laughs> 야, 본진도 무방비.
<laughs> 야, 식사, 여기서 식사하고, 아우, 불쌍해.
예. 본진도 무방비.
와, 어떡하죠? 무방비에 진짜 멀뚱멀뚱하니 하늘만 쳐다봐야 되는. 와, 진짜 이거는 그냥 나가라고 하는 것 같은 느낌. 왠지 모르게. 지금 레이스가 몇 대예요?
네.
헐. 헐, 야. GG! 6, 8분 41초!
GG.
이재호 선수 multi-kill?
네. 네.